이제 빨리 들어가 보자고요. 우리는 여기 어, 현명한 소비자의 혁명, 현명한 소비자의 선택은 바로 덤 칠칠칠의 뭐다? 엘백입니다. 엘백, 엘백, L포인트가 백 돌아오리라. 그래서 우리가 신이 주신 열매, 노니 여섯 병, 저도 한번 신청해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걸 열심히 안 먹으면 뭐 신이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신이 있다면 뭐 응답을 주시리라고 믿고, 그래서 우리는 삼십만 피에 여러분이 그렇게 거리던 대리점 자격이 부여됩니다. 이 여러분이 대리점 자격을 제가 어제도 제가 주인이 되는 방법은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대리점이 되는 거라고 그랬죠. 근데 대리점이 갖는 의미를 의미를 이해해야 돼요. 어제 뭐 우리가 그 단톡방에 누가 올라와 가지고 뭐 대리점 뭐 했는데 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했는데 이런 질문이 질문이 아니라 반항적으로 이런 글 올라오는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그 우리가 퇴출시켰어요. 우리는 여기에 매출을 치는 곳이 아니라고 그랬죠. 대리점의 의미가 내가 대리점 백만 원 매출 치고 뭐 수익이 올라오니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아직 여기 우리 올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물론 지방이니까 지방이니까 이 정보를 사실 제대로 못 받고 너무나 빠르게 가기 때문에 나는 일정 부분 그런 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스폰서 믿지 마라, 스폰서 믿지 마라, 스폰서 믿고 뭔 사업을 합니까? 여기 쳐들어와야 돼요. 지방에 계신 분이라면 이 사업을 하시려면 아니, 주인이 되려는데 앉아서 가만히 뭐 홍시 떨어지듯이 누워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제도 제가 워크샵 때 만난 분이었는데 어제 쳐들어오셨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 늦게까지 저는 목이 터져라고 그분한테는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 내용 중에 일부가 오늘 제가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너와 나입니다. 뭐 누가 너인지 예, 예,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저는 인생을 어, 뭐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 그 오십네 살 먹으면서 너하고 나하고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고는 저는 믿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잘 아직까지 안 되기 때문에 아직 저는 뭐 득도를 했다거나 이런 말을 못 쓰는 거예요. 근데 이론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정말 알고는 있습니다. 너가 나이고 싶고 내가 너이고 싶고, 그러니까 이상한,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 <laughs> 뭐 남녀관계 너와 나 해버리면, 모두가 너와 나 해버리면 뭐 어쨌든 안 되겠지만, 어, 그래서 우리가 색적, 색적 시공, 공적 시색, 이 색으로 보일 때만 너하고 내하고 구분되어 있는 거지, 우리 우주 만물은 다 하나다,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저는 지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사 일차입니다. 사 일차. 뭔 사 일차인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이어트 사 일차?
네? 아, 뭐일 것 같아?
아, 아, 그, 그 목표를 세워놓고 진행하는.
아니에요.
감사하게. 감사하기. 인생 네트워크라고.
네, 저는 아, 이 인생이 네트워크이다라는 이 말을 제가 우리 박나희 대표 정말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네트워크를 하자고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박나희가 존경한다고 했는데 제가 그 깨달은 게 사 일차예요. 그래서 매일 제가 이제 한 가지씩 좀 실천을 합니다. 이제 이 네트워크를 잘하기 위해서 좀 이제 선배 되는 분들한테 좀 배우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내가 딱 왔는데 박나희 혼자서 이 음악을 틀어놓고 빗자루질을 하고 또 혼자서 밀대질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물론 그전에는 제가 또 여기 와서 청소도 하고 했지만 제가 강의 준비 때문에 저쪽에 제 놀이터에 가가 강의 준비를 하고 나는데, 오늘 아침에 제, 내가 할게 박나희 그 밀대를 끌고 내가 떼서 가지고 내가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이런 게 네트워크이구나. 이런 실천을 제가 하나하나 요즘에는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제가 이 마음을 진짜 바꿔보려고 해요. 인생은 네트워크이다. 그래서 네트워크를 여러분들이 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고, 오늘 아침에 우리 최영관 소장도 이야기했지만 이 인공지능 시대에 저 그 말이 백 퍼센트 와닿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 일은 누가 대신한다? 로봇가 대신한다. 그 로봇과 여기 제가 오늘 강의 내용에 그 내용을 넣으려다 그게 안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인간과 네트워크도 관계가 있지만 이 관계에 뭐가 끼어들어야 된다? 인간이 끼어들어야만이 이 노, 노, 로봇하고의 연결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러면 네트워크에 우리 인간이 중요해졌어요? 안 중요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거죠. 근데 어, 어떤 인생, 인간이냐 따라서 로봇 취급받을 사람이 있고 진짜 멋진 대우를 받을 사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진짜 네트워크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고, 오늘 아침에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어우, 또 뵙네 하니까 아, 인연이죠. 딱 이 말이 그냥 원타임에 나오길래 아, 저도 인연입니다. 이런 말들이 이제 아, 나도 네트워크를 이제 조금씩 이제 해가려구나. 그래서 제가 사 일차, 사 일차에 내가 네트워크를 잘 하시는 분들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내가 다가가고 먼저 다가가고 먼저 배려하고, 어, 이런 모습들이 어, 제가 저도 변해가고 있구나 이런 걸 제가 느끼는데, 오늘은 네트워크, 제가 네트워크로서의 사 일차, 네트워크로서의 사 일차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결론은 계속해서 결론이지만 지금 여기가 나라고 보죠, 그죠? 나라고 보고 여기가 상대방이라고 봤을 때, 제가 인생은 네트워크라고 하기 이전에 제가 여기 오기 전까지 제 결론은 인생은 영업이다, 이렇게 결론을 거기까지는 제가 지식적으로 완성을 해놨어요.
영업은, 아, 모든 인생은 영업이다. 여기 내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제 이것도 영업이고, 우리 사장님하고도 영업이고, 내 부부관계도 영업이고, 자식관계도 영업이고, 저는 그냥 인생은 영업이다라고까지는 학문적으로 이야기를 해놨었는데, 이제 지금 더매화가 완성한 게 인생은 네트워크이다까지 이제 완성을 한 거예요. 뭐 믿든 안 믿든 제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 인생은 영업이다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인생은 네트워크이다라는 이 두 말 중에 네트워크라고 생각한다면 이 상대방의 최고치를 생각해 주면 되는 거예요. 최고치를, 상대방의 최고치, 잘하는 점, 이 최고치를 인정해 주면 되는 거고, 인생이 영업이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제가 결론을 내는 게 뭐냐면 상대방이 오케이 하는 거다라고, 저는 여기까지는 내가 정립을 해도 이미 저는 책을 여기에서 일정 부분 써놨고 이제 해놨어요. 맞잖아요. 영업은 상대방이 오케이 하면 되는 거지. 내가 뭐 잘하든 못하든, 예, 영업은, 이거는 영업 책에 없는 겁니다. 제가 수많은 영업을 해, 해보고 책을 읽어보고 제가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강병중 이론이에요. 영업은 상대방이 오케이 하는 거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는 상대방의 최고치를 인정해주면 이게 이루어진다라는 이제 이 이야기인데, 그럼 과연 여기 오신 분들은 상대방의 최고치를 인정해주고 상대방이 오케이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지를 오늘 한번 우리가 오전 내내 어, 공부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는 제 이야기니까 그 다음 일은 뭐예요? 여러분 것으로 치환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만났을 때는 이, 이 상대방하고 관계가 이 점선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 두 사람과의 끊임없는 대화 속에서 이 선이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돼요? 실선으로 바뀌어 시작하겠죠. 그죠? 이 실선으로 바뀌어지다가 이게 서로가 신뢰가 쌓였을 때 어떻게 돼요? 끈끈한 동아줄로 어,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인생은 영업이고 인생은 네트워크이다. 그래서 네트워크는 어, 상호 끊임없는 대화에 의해서 신뢰가 쌓이고 그 끈이 동아줄처럼 쌓이는데, 우리 또 인간인지라 이 동아줄을 한 번에 끊어버리는 참 이런 안타까운 현실도 있지만, 어쨌든, 어쨌든 간에 상대의 최고치를 인정해주고 상대가 오케이 할 때까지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합니까? Direct selling, break away, 이런 게 진정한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로보트와 인간의 그 사이를, 로보트와 로보트와 인간 사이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이런 어, 내 모습을 리뉴, 리뉴얼해서 진정한 모바일 시대의 네트워크로서 여러분이 한번 어, 성장해 가자라는 게 우리 이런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죠? 정말 뭐 여러분 이야기가 아니라 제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를 어, 하는 걸 여러분 네트워크로 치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덤 칠칠칠에 제가 이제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많은 것 있지만, 많은 것 있지만 내가 갈 방향을 찾기 위해서 제가 오늘 화두를 던지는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 마음입니다. 우리는 삼위일체가 뭐냐면 뭐가 삼위일체예요? 금융과 유통과 피넷, 수수료 넷의 일체. 이건 이제 우리가 가장 큰 줄거리예요. 우리 책에도 나와 있죠. 그러면 금융하면 제일 위에가 뭐예요? 엘센트가 있었죠. 그죠? 그죠? 엘센트 영역. 여러분 노트에 앞쪽에 있죠. 그 다음에 중간 영역이 우리가 볼, 몰, 샵 해가지고, 그죠? 게임으로, 어, 게임으로 채굴하고 쇼핑몰 있고 이렇게 유통이 그 중간에 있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은 피넷. 이제 우리가 수수료 네트를 하자라고 했는데 이 피넷은, 피넷은 내가 오늘 할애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건 아까 네트워크에서 이야기했으니까 상대방을 최고치로 봐주면 되는 거고, 어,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주고 다이렉트 셀링하고 브레이크 어웨이 하는데, 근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관계 속에 일어나는 거고, 여러분이 어떤 쪽으로 내가 집중할 거냐라고 봤을 때는 금융과 유통에 대한 컨셉을 여러분이 가져가야 돼요. 근데 이거를 오늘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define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비욘드, 비욘드가 말 들어가죠. 그러면은 우리 큰 축은 뭐다? 유통하고 금융인데 내가 지금 여기 거꾸로 지금 살짝 해놔봤어요. 아까는 우리가 비욘드 금융, 비욘드 유통, 비욘드 네트라고 했는데 지금은 제가 유통과 금융 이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왔어요? 여기 두 개 중에 유통, 유통, 유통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살아왔다는 사실을 이거를 이해해야 돼요. 제가 계속 시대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공급이 주도하던 시대에서 수요가 주도한 시대로 바뀌었고, 그 속에서 네트워크 다단계 방판이 생겨났고, 그게 깨지다 보니까 수요가 주도하는 시대로 가니까 이 유통의 종말 시대가 오니까 대기업은 빠르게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어서 공짜라는 명분 안에 우리를 쓸어 담았다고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잖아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기득권의 틀 속에서 유통 영역에서 뭔가를 행위를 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시대가 이 금융 영역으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지금 인지를 빨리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정답이다 아니다라가 아니라 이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영역이 있느냐? 유통, 금융. 가장 큰 차이는 유통은 내가 파는 영역이에요. 뭔가를 판다는 영역이에요. 근데 금융은 뭐예요? 금융을 이해하면 발행한다는 영역, 이 상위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어마어마한 여러분들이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제가 어제도 여기 사 층에 대표님하고 앉아가지고 한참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어가지고 있고 아무리 좋은 제품 만들어가지고 팔아가지고 떼돈을 벌 수 있는 그게 있나요?
없어요. 모든 데가 돈을 버는 데는 금융을 일으키거나 플랫폼을 일으키거나 이런 거지, 제조사가 이렇게 떼돈을 버는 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기존 유통 영역으로서 유, 저는 기존 유통 영역이라 한다면은 다단계 방판 이런 쪽으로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사실. 그리고 여러분이 네트워크에서 하는 물류 이런 식을 이야기할 거고, 이 플랫폼, 금융은, 금융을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플랫폼도 금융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 네이버 페이 이런 것들이 뭐예요? 페이의 가장 큰 장점, 이게 뭔지 아세요? 상품권, 대기업에서 발행하는 상품권, 페이 이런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이게 금융이에요. 뭐냐면 돈을, 현금을 먼저 받아놓고, 받아놓고 쓸 때, 사용할 때 돈이 지급이 되는 거잖아요. 서울시가 제로페이 이런 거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제로페이 쓰려면 현금을 먼저 충전을 해야 되죠. 근데 이 페이는 언제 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금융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제 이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 이 신분 상승을 하려고 하면 이 금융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예요. 그냥 돈을 벌려면 지금 여러분이 내거 생각하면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선물하고 이러면 돼요. 근데 그, 저는 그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십이 세기 모바일 포노사피엔스 시대에 금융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말 그대로 이게 안타까워서 오늘 제가 이 화두를 들고 나온 거예요. 너와 나 사이에 영원한 네트워크를 하려면 그럼 금융을 가르쳐야 돼요? 유통을 가르쳐야 돼요? 금융을 빨리 이해해야 돼요. 그게 지금 내가 지방에 안타까운 거예요. 지방에 소식이 전달 안 되니까 내가 여기서 며칠 동안 계속해서 발행자 이야기를 하고, 응? 발행가 이야기를 하고 옵션위원회 이야기를 하고 수도 없이 거기 내가 시간을 할애하는데도 여기 오는 사람조차도 이해를 못하니까 산하에 전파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간혹 여기 쳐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금융을 이해하고 쳐들어온 사람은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특히 리더라면, 리더라면 이 금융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산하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거지. 아까 우리 최 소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열심히 뛰어다닌다고, 열심히 일한다고 지금까지 됐으면 여러분들이 왜, 왜 성공 못했겠어요? 그죠? 뛰어다니는 것보다 지금은 머리를 써야 돼요. 금융을 여러분들이 정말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은 나는 뭐가 중요하다? 지금 이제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 예. 자, 여기, 여기, 여기. 금융을, 저, 여러분들이 금융을, 이 금융을 이해하는 리더로 나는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자, 리더라면 어떻게 돼야 된다? 금융. 나는 그, 리, 내가 리더가 안 되겠다 싶은 사람은, 응? 그냥 유통, 기존 방식에 유통하면 돼요. 정말 근데 리더라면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우리가 지난번에 도고에 가가지고, 도고에 가가지고 일어났던 사건을 잠시 생각해 보세요. 뭐 리그, 뭐, 아, 저 리, 리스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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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모임 하는 것 같다고. 그때 그런 이야기 했던 기억나요, 안 나요?
그런데 최근에 우리가 지난주 화요일 날 우리가 one day 세미나 할 때는 또 뭐예요? 일주일 만에 내 인생을 바꿨다. 또 뭐 한 달 만에 내 인생을 바꿨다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금방 들어오는 돈에 그냥 번쩍한 거예요. 머리가 그냥 띵, 뛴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면. 근데 지금 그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고에서 그 이루어졌던 리스크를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이해하고 해결, 해결한 사람은 홍주원 회장 외에는 별로 없다고 나는 생각해요. 나머지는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리더들이 과연 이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활동을 리더들은 하셨, 하셨나요? 그럼 이 금융, 금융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다시 내가 그럼 여기 우리가 덤에서 다시 시작한다면은 여러분 이걸 빨리 해결해야 돼요. 여러분이 이 리스크를 해결하지 못하면 자유롭지가 않아요. 저도 이거를 그냥 깨달은 게 아니에요. 저도 많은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누구도 이야기를, 최영관 소장이 항상 이야기를 했는데도 저는 이거를 실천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리스크가 가장 리스크가 뭔 리스크가 있어요? 특히 신용, 신용이겠죠. 신용, 신용이 맞는데 신용을 지금 여러분이 가장 저해하고 있는 게 뭘, 뭐예요? 예? 빚 중에서도 카드빚. 카드빚. 카드빚이, 카드빚이 가장 큰 리스크예요. 그 다음에 집, 집 이자. 여러분 집 빨리 팔아버리세요. <laughs> 이러면 내가 살라고, 이거는 아니에요. 집에 나가는 그 금융비용, 나를, 나를 단순화시켜야 돼요. 나를 축소시켜야 돼요. 여러분 집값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고 더 좋은 집 여러분 살 수 있는데 지금 그 이자 비용 내는데 여러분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는 거예요. 카드값 갚는데 여러분이 그 쏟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최근에, 최근에 문제를 일으켰던 코인과 페이에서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있는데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이 리스크예요. 돈 벌, 돈 벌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여기서 리스크를 해결할 거냐, 이게 일 번이에요. 그러면 리더라면 그 산에 있는 사람들 리스크 빨리 해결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요? 뭐 리더가 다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네트워크를 하자고 하고 생각한다면 그, 그런데 도움을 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럼 내가 이 공부를, 금융 공부를 내가 여기 이 박 삼 일 합숙을 하더라도 내가 이거를 빨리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임하지 않고 아까 유통에 눈이 멀어가 사람 한 명이라도 더 데려와야 되겠다고 막 뛰어다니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나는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또 전달이 안 돼. 지방에는 전달이 안 돼. 그리고 지방에 있는 사람들, 사람들도 들으세요. 여기에 만약에 덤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면 차 대절해가지고라도 속내 쳐들어와야죠. 제가 여섯 시 반에 출근하래도 안 하고 뭐 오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불만만 우리 단톡방에다가 뭐가 되니 안 되니 매출이 쳤는데 왜 이렇게 바꾸느니 뭐 하느니 이런 사람들은 영원히 미래 없어요. 그런 사람은 퇴출, 어제 누군가가 뭐 거기다 정확한 고지를 하라는데 그조차도 우리는 회사 단톡방에는 우리 회사 공지만 하는 거고, 계속 제가 계속해서 리더라면 본인의 단톡방을 만들어라. 본인의 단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서 계속 본사의 고지를 퍼나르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거기서 해줘야 돼요. 여기 본사 단톡방에는 정확하게 공지만 우리가 하는 방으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리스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이 리스크는, 그러면 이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유통 영역, 금융 영역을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열심히 유통에 뛰어다녀 가지고, 응? 벌어가지고 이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진짜 내가 벌어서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에 있다면 내가 그 사람 내 인생에 내가 정말 멘토로 삼겠습니다. 아, 정말이에요. 여러분이 밖에 나가든 여기 있든 유통을 해가지고 벌어서 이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더라면 내 인생의 멘토로 내가 일 번으로 삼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찍었어. 돈을 찍, 돈, 돈이라고 하지 말자. 우리는 돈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이 돈을 어떻게 찍어? 이제 딱 나왔어. 그래서 찍었어. 답은 찍었었는데, 자, 여러분이 뭘 찍었어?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 돈을 찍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찍어서 리스크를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 이걸 찍으려면 어떤 걸 지금 찍어야 되느냐, 이거를 여러분이 심도 있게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당, 우리가 아까 처음에 나왔던 발행자가 된다는 것, 내가 대리점이 된다는 것, 내가 거래소가 된다는 것, 내가 환전소가 된다는, 왜 우리 엘센트를 찍어야 되는지, 언제 찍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아직 공부가 안 됐기 때문에 사나한테 어떤 리스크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거예요. 예. 정말 오늘 유통이냐 금융이냐, 나는 지금 어느 영역에 최적화되어 있느냐, 내 리스크가 어떻게 얼마나 있다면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러면 그 결론은 벌어서 할 거냐 찍어서 할 거냐, 그러면 돈을 찍어서 할 거냐, 아니, 은행 털, 제가 은행을 털라 그랬다니까 또 여기 오늘 일 층에 가가지고 은행 나무 털면 됩니다. 떼돈을 버는 거는 돈을 찍든지 은행을 털든지 사기를 치든지 해야 되는데, 뭐 저기 있는 은행 못 터니까 일 층에 가가지고 은행나무를 열심히 털든지, 아직 가을이 안 됐으니까 좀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 뭐 그때까지 앉아 기다리시다가 은행을 털든지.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야, 금융을 여러분이 이해해야 여러분이 리스크를, 리스크를, 저는 리스크를 해결하는 것부터예요. 여러분이 적게 있든 많이 있든 그게 불행한 게 아니에요. 적다고 절대 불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가진 거 없지만 행복합니다. 리스크가 없으니까. 예. 조금은 있습니다. 저도. <laughs> 그래도 거의 다 갚았습니다. 예. 자, 그래서 발행자가 된다는 거는, 자, 우리 이 엘센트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 발행 차익, 이 발행 차익을 우리가 이, 이 상승하는, 이 계속해서 우리가 타임 트레인 속에서 우리 엘센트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확정 상승형이에요. 확정을 해놨는데도 믿니 못 믿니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우리 회사 마음이에요?
여러분 마음이죠. 여러분 마음이 믿니, 믿냐 안 믿냐 문제지. 우리 회사는 흔들리지 않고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제 회사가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백 원일 때 아무도 안 믿었어요. 백 원. 근데 지금 우리가 사십만 원, 오늘 또 올라갑니다. 그럼 내년에 이백만 원 우리는 확정해놨는데 못 믿으면 그거는 여러분 마음이지 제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성공 목표도 뭐라고 했어요? 공부하자. 일 번이 공부하자. 나를 시스템을. 그래야 믿는 거죠. 우리는 믿으라 소리 한 번도 안 했어요. 여러분이 안 믿어준다고 된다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러면 이 여러분이 발행 차익 속에서 여러분은 이런 덤이 되는 미래의 일은 우리는 일이 덤이 되자라고 지금 공부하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그러면 일하시든지 여러분이. 우리가 이거는 내가 발행자가 된다라는 것은 내가 발행 차익을 돈을, 아, 돈이 아니지. 우리는 엘센트 디지털 쿠폰을 찍어서 내가 발행자가 되고 내가 발행 차익이 뭔지를 이해한다면 여러분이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도구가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이 발행 차익은 뭐다? Time train. Time, time train. 내가 믿는 때, 믿을 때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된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리더라면, 리더라면 우리 홈에 있는 거는 뭐다? 오늘의 사십만 원 사용가다. 우리 가맹점 어디서나 오늘의 가치로 사용하는 사람들의 약속인 거고, 이 발행자는 뭐다? 중요한 거는 발행가. 나의 발행가. 나의 발행가가 얼마인가? 내가 발행자로서 이 엘센트를 발행하는 내 발행가가 뭔지, 가지는 의미가 뭔지, 내가 발행가가 들어왔을 때 발행 차익이 뭔지, 이런 의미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말 이해하는 금융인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뛰어다니지만 말고 돈이 뭔지, 우리 엘센트가 뭔지 이 금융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래서 조언 명령어, 조언 리더, 이, 이 모습으로 전환을 해주세요. 언제까지 정말 여러분이 막 뛰어다니면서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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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뒤지는 이런 리더가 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제가 요약하겠습니다. 동영상 어제 우리가 다 한 거 하셨어요, 여러분? 대답이 센찮은 거 보니까 어제 또 여러분이 말로만 들었군요. 오늘이라도 즐겨찾기 백 명 이상 넣으세요. 카톡에 즐겨찾기 백 명 이상 넣으시고 오늘부터 매일 내가 공부한 동영상을 여러분이 퍼날르는 것부터 여러분이 시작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또 오토몰, 오토몰 백 명에게 일만 원 내가 선물할 거냐, 내가 끄집어낼 거냐. 자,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계속한 타임 트레인 백 일 동안, 백 일 동안만 이 세 가지를 반복한다면 여러분 인생이 바뀐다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좋은 리더는, 좋은 리더는 금융을 이해해야 돼요? 유통을 이해해야 돼요?
금융을 이해하고 여러분 산하의 리스크를 어떻게 찍어서 이 엘센트를 찍어서 어떻게 해결해 줄 건지 이거를 연구하는 리더가 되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는 너와 나 과연 어떤 관계인가? 영원히 네트워크에, 네트워크를 해야 된다면 너와 내가 어떤 관계가 돼야 되느냐? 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 변한 내 이야기. 이것만이, 이것만이 여러분 산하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동아줄 같은 선을 만들려면 내 산하가 어떻게 해라가 아니라 내 이야기, 내가 여기 있는 정확하게 내 스토리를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이 이 신뢰는 여러분 산하고 자동적으로 쌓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야기 아닙니다. 그래서 전국에 계신 우리 덤가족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이 여기서 리스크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성공할 수 없습니다. 본사를 쳐들어오든지 아니면 스폰서를 죽이든지 여러분 스스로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 능력을 키우시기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